올해 미용실 커트 비용이 육십칠 퍼센트나 오르고 목욕요금 등 각종 생활물가도 크게 올라서 서민 가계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신동진 기자입니다.
미용실과 이용료, 목욕료, 세탁료 등이 많이 올라 서민 가계에 적잖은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서울 미용실에서 여성이 커트하는 평균 비용은 올해 일월 팔천구백 원에서 지난달에는 만 사천 원으로 육천 원가량이 올랐습니다. 미용실 커트 비용이 연초보다 무려 육십칠 점 이 퍼센트나 비싸진 것입니다. 미용실 비용이 가장 많이 오른 곳은 부산이었습니다. 부산의 경우 성인 여성 평균 커트 비용이 지난 일월 칠천 원에서 지난달 만 이천 원으로 오천 원가량이 증가했습니다. 그 다음은 광주가 사천육백 원, 전남이 삼천백 원 등으로 전국 미용실 비용이 오름세로 나타났습니다. 남성들이 찾는 이용실 요금도 크게 올랐습니다. 성인 남성의 평균 커트 비용은 서울이 지난 일월 팔천 원에서 시월에는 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유가 상승 탓에 대중목욕탕 이용요금도 크게 올랐습니다. 성인 평균 목욕요금은 충남에서 지난 시월 사천팔백 원으로 오천 원에 육박했습니다. 이는 올해 초 삼천오백 원보다 크게 뛰는 것으로 전국 목욕요금이 천 원 안팎으로 올랐습니다. 소비자원 측은 유가와 원자재 가격 상승 등 물가가 오를 만한 요인을 고려하더라도 개인 서비스업은 지나치게 가격을 올린 경향이 있다며 서민 의식주와 직결된 만큼 가격 상승을 최대한 억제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신동진입니다.